자, 이번에는 자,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기체들도 압력이 있어요. 기체들도 끊임없이 충돌하면서 기체가 누르고 있거든. 그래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기체 압력은 면적에 기체가 가하는 힘이야. 얘가 이것도 그냥 압력은 뭔 거야? 면적당 누르는 힘이야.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면적당 누르는 힘이 셀까? 라고 생각해 보면, 자, 이 풍선이 이렇게 있어. 이 안에 기체가 이 벽에 막 충돌을 하면서 얘를 꽉 누를 거야. 여기 기체가 엄청 많겠죠. 많아서 이걸 막 누를 거거든. 응? 근데 어떻게 해야 세게 누를 수 있느냐? 자, 잘 생각해봐. 온도가 어때야 될까? 높아야 빨라지면서 세게 충돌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니네 여기 벽에 부딪힐 때 그냥 이렇게 가서 쿵 하고 부딪히는 거랑 전속력으로 달려서 쿵 하고 부딪히는 거랑 어때? 다르지. 전속력이 더 세게 부딪히잖아. 그지? 압력이 더 세질 거 아니야. 그래서 온도는 높아야 되고, 또 한 가지. 이 안에 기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네 그 지하철 2호선 그 출퇴근 시간에 타봤어?
아니요. 그게 뭐예요?
서울 쪽에 있는 지하철 2호선?
아니요.
너네도 나중에 이제 어른이 되면 취직을 하겠지만 서울 쪽으로 사람 많을 때 타봤어?
사람 많을 땐 타봤어요.
그러면 너 그때 사람들 틈에 끼어서 아마 사람들 내뱉는 이산화탄소 아마 마셨을 텐데, 그지? 안 그랬어? 그 지하철 어머 깜짝이야. 지하철 2호선을 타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말로 발 디딜 틈이 없어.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날 둘러싸고 정말, 그지? 그렇게 당해본 적 있어?
네. 그래가지고 그 지하철 위에 있는 손잡이만 겨우 잡고 있었어요.
그것도 못 잡을 때도 있어. 이 중간에 서 있으면 사람 너무 많으니까 잡을 수도 없어. 그 사람들이 너무 빼곡해서 쓰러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체 입자가 너무 많으면, 입자 수가 많으면 여기 안에 입자가 빼곡해. 그러면 부딪히는 정도가 어떻겠어? 많겠지, 그지? 어? 그래서 봐봐. 입자 수가, 이게 중요해. 별표 쳐놔. 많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그 다음에 작은 부피 안에, 부피가 작을수록은 뭔가요? 라고 하는데 작은 부피 안에 입자가 너무 많이 들어있으면 압력이 어떻겠어? 맞아, 맞아. 야, 니네 강의실에 사람이 원래 한 30명 들어가지, 그지? 근데 거기다 300명 넣어놨다고 생각해봐.
아우.
야, 여기 안에 사람이 300명이 있다고 생각해봐봐. 그럼 서로를 그래, 서 있을 순 있지.
들어가지 않아요?
서 있을 순 있지. 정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렬로 한 명씩 세우면 되잖아.
300명이
300명이 들어가면 사람들이 서로 어떻게 써? 막 자기를 그 누를 거 아니야, 그지?
치고
그래서 용기 부피가 작은데 입자가 많이 들어있으면 압력이 커지는 거야. 알겠죠? 어? 자, 입자 수가 많거나 좁은 공간이거나 온도가 높으면 압력이 어떻다? 커진다. 이 조건 기억해야 돼. 알겠죠? 너 뭐하니?
네?
너 왜 매직아이해? 응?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또. 자, 찌그러진 축구공에 공기를 넣는데. 근데 너네 축구공이나 농구공에 바람 빠지면 공기 넣지 않냐?
네.
넣긴 해요.
그지? 그 공기 넣으면 공이 어떻게 돼?
부풀어 올라.
부풀어 오르죠? 부풀어 올라요. 왜 부풀어 오르겠어?
공기가
공기를 넣으면 입자수가 많아지죠.
늘어나.
그럼 입자수가 많아지면 이 용기 벽면을 누르는 힘이 어때? 세지지, 그지? 그러니까 걔네가 펴지는 거야. 됐어? 어? 자, 공기를 넣어. 첫 번째. 그러면 두 번째 입자수가 어떻게 돼?
증가.
증가해. 그러면 서로 충돌을 많이 해, 적게 해?
많이.
많이 하죠. 그러면 서로 누르는 힘이 어떻게 돼? 압력이 증가해. 그러니까 부풀어 오르는 거야. 요거 기억해야 돼. 알겠어? 이게 또 시킬 거야, 이따가. 지금 시킬까?
네.
<laughs>
네.
그다음에 이거 봐. 에어백 부풀어 오르는 것도. 이거 충격 가하면 기체 입자가 막 튀어나오는 거 알아?
네, 알아요.
그래서 입자 수가 많아지니까 에어백이 팍 어떻게 돼? 부풀어 오르는 거야. 그 다음에 풍선도 이것도 공기 많이 들어있는 거고. 야, 튜브에 당연히 바람을 넣어야지 바람을 빼니? 그지? 자, 그렇게 이렇게 공기를 집어넣으면 압력이, 이 기체가 압력이 커지기 때문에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것도 잘 이해가 됐는지. 자, 53쪽에 11번 한번 풀어봐.
아, 역시 중요한 부분.
자, 이거 답 5번 아주 잘했고요. 이번엔 조금